봄날 노랗게 일렁이는 유채꽃 물결 속에 우뚝 솟은 오름 산방산이다. 노란 빛깔과 어우러진 산방산은 제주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풍경으로 꼽힌다. 산중턱 바다를 향해 열려있는 커다란 굴은 산방산의 신비를 더해준다. 오랜 옛날 자연이 빚어낸 아름다운 풍경들, 탄생의 신비와 전설, 독특한 자연 생태까지 산방산에 깃든 오묘한 자연을 만나보자. 산방산 발 아래 풍경은 한없이 아름답다. 사이좋게 이어진 형제섬과 푸른 바다를 끼고 누운 송악산, 바다를 향해 머리를 쳐든 용머리까지 빼어난 풍경들이 굽이치며 이어진다. 산방산은 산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암벽으로 형성됐다. 그 모양이 종을 닮아 종상화산이라 한다. 정상으로 오르는 길은 가파른 암계로 이어진다. 산방산은 조면암질의 종상화산체다. 따라서 조면암이 산 전체를 둘러싸며 험하고 가파른 산세를 만들고 있다. 깎아지른 듯한 조면암질의 절벽은 용암류가 식으면서 빚어졌다. 오랜 세월 비바람에 깎인 기이한 돌기둥들은 인간들의 근접을 거부하는 듯하다. 신비로운 모양을 빗대어 제주 사람들은 흥미로운 전설을 만들어내기도 했다. 전설에 따르면 한라산의 봉우리를 뽑아 던진 것이 산방산이라고 한다. 흥미롭게도 산방산은 한라산 백록담에 쏙 들어앉을 크기와 형세를 하고 있다. 옛날 사냥꾼의 활끝에 찔린 옥황상제가 홧김에 한라산 봉우리를 뽑아 던졌다. 그 자리에는 백록담이 생겼고 서쪽으로 날아가 꽂힌 봉우리는 산방산이 됐다. 전설을 증명이라도 하듯 산방산과 한라산 남서벽은 같은 조면암질이다. 하지만 우연의 일치일 뿐 백록담과 산방산은 그 지질학적 생성 과정이나 시기가 전혀 다르다.
산방산인 경우에는 점성이 아주 큰 그러한 마그마가 올라왔기 때문에 예, 산방산 정상에 그러한 분화구는 형성이 되지 않고 용암 자체가 올라와서 이제 차가운 대기와 접해가서, 접해가지고 식어서 이 종상의 화산체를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칠팔십만 년 전 하부에서 뜨거운 마그마가 솟아올랐다. 지각의 약한 틈을 타고 점성이 큰 마그마가 서서히 상승해 분출하기 시작한다. 거대한 마그마는 화구에서 멀리 흐르지 못하고 주변에서 빨리 굳어졌다. 마그마가 점점 올라오면서 굳어지자 압력에 밀려 최종적으로 화구 위쪽으로 불쑥 솟은 종 모양의 산방산이 형성됐다. 종처럼 솟아 화구가 없는 산방산에 또 하나의 특이한 지형이 있다. 산중턱 해발 백오십 미터 지점에 뚫려있는 산방굴이다. 자연동굴인 산방굴은 부처님을 모신 굴사로 그 역사가 고려말로 거슬러 올라간다. 고려말 기록인 탐라 기년에는 천삼백팔십팔 년 우왕 십사 년에 승혜일이 있었으니 이는 산방법사라는 기록이 남아있다. 산방굴사를 창건했다는 혜일 스님은 제주 출신의 명승이었다. 산방굴 안에는 풍성하고 맑은 샘이 있다. 천장 바위 틈에서 쉼없이 낙숫물이 떨어진 것인데 그 물맛이 일품이다. 이 물방울에는 산방산의 여신 산방덕이의 슬픈 전설이 담겨있다. 옛날 산방덕이가 고승이라는 총각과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산방덕이의 미모에 반한 사또가 이들을 갈라놓고 고승은 죽여버렸다. 홀로 된 산방덕이는 산방산에서 울다가 바위가 돼버렸고 그 바위에서는 쉬지 않고 눈물이 흘러내렸다는 이야기다. 그렇다면 실제 산방굴은 어떻게 생겨났을까? 산방굴이 용암동굴이 아닌 해수면에서 형성되는 해식동굴이라는 사실에 그 생성의 비밀이 담겨있다. 산방산에서 발견되는 서귀포 지층 역시 바위처럼 보이지만 사암층이다. 딱딱하게 굳어있지 않고 만지면 바로 부서지는 사암층은 해저면에서 형성된다. 이 지층 역시 바다에서 쌓여 만들어졌다는 증거인 셈이다. 해식에 의한 흔적들은 산방산 암벽 곳곳에 나타난다. 따라서 처음 화산이 분출할 당시 산방굴사의 위치는 바다였다는 의미다.
해수면상에서 파도에 의한 풍화 침식으로 먼저 동굴이 생성됐고 이후 산방산이 융기하면서 산방굴 역시 육지로 솟아올라 현재 위치에 자리하게 된 것이다.
산방굴사의 경우에는 예전에 해수면상에 위치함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파도에 의한 풍화 침식 작용으로 인해서 산방굴사가 형성이 되었고, 그 이후에 이제 산방산이 융기가 되어서 이제 현재의 위치에 존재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제주의 오름들 가운데 비교적 높은 해발 삼백구십오 미터, 게다가 높은 경사도에 가파른 절벽이 산방산 정상까지 이어진다. 그 척박한 암벽 틈 사이에도 강인한 생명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다. 특히 산방산 암벽에는 진해반란 등 희귀한 암벽 착생 식물들이 자라고 있다. 때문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것은 물론 학술 연구자원으로 가치가 높다.
산방산은 특히 고도가 높고 바람이 심하기 때문에 바람에 잘 견디는 까마귀 쪽나무라든지 보리장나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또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깎아지른 암벽에는 이 솔잎란이라든지 어, 진해반란이라든지 이러한 그 착생식물들, 희귀한 착생식물들이 자라고 있어서 이 산방산 자체가 암벽식물지대로 해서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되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산방산 암벽지대를 벗어나 정상 부근에 이르면 울창한 숲을 만나게 된다. 산 아래쪽이 인위적인 영향으로 숲을 이루지 못한 반면 정상으로 갈수록 구실잡밥나무, 후박나무 등 전형적인 상록활엽수림을 형성하고 있다. 과거 제주도의 저지대의 원식생을 밝힐 수 있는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이다. 흘러가던 구름은 쉬어가고 스쳐가는 바람이 꺾이는 것. 산방산에는 신비와 경이가 깃들어 있다. 산방산 아래로는 너른 경작지대가 펼쳐진다. 예로부터 지역 주민들에게 산방산은 신령스러운 산이다. 산방산을 바라보며 씨를 뿌리고 김을 매며 풍요를 소망했다. 산방산 머리에 걸린 구름을 보며 날씨를 예측하고 산방산이 다독여주는 바람결을 느끼며 농사를 지었다. 더불어 그 아랫자락에 기대어 살았다.
옛날에 지금도 뭐 산방산 덕이 뭐 세계 주민이라면은 다 산방산 덕을 많이 보고 있, 있다고 생각해요. 산방산 절간이 많으니까 또 믿는 분들도 많이 거기다가 실험을 시켜가지고 어, 경제적으로도 풀리고 여러 가지 면으로 좋아요.
산방산을 우러르며 사람들은 소박하면서도 절실한 기원을 하고 자신들의 삶을 닮은 슬프고도 애련한 전설을 엮어냈다. 한 덩어리 커다란 용암 덩어리로 이루어진 그 산에는 수십만 년 길고 깊은 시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강인하고 아름다우며 경이로운 자연의 신비와 오묘함이 우람하게 솟아 그대로 살아 숨쉰다.